아, 제발 그만해! 제발 그만해! 이러다가 다 죽어!
5, 4, 3, 2, 1.
아, 내가 여기서 떨어졌나? 내가 여기서 떨어졌던 것 같은데? 아, 내가 여기서 떨어졌나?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아이씨. 그래, 그리고 여기서 죽고. 아씨, 아씨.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탈모 오는 타워인데요. 예, 요거 참고로 이거 자, 한번 해볼까 하는데, 참고로 이거, 예, 이거 원래 찍긴 찍었거든요. 근데 이거 지금 카메라 내용이 이거 지금 녹음이 지금 이거 날라가갖고, 네, 결국 그냥 이대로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 자, 뭐야 이거. 당신은 탈모가 안 올라올 것 같나요? 아, 아니구나. 이거 어쩔 수 없이 탈모는 뭐 이길 수가 없구나. 나는 탈모 아니지롱? 또 이 쇼츠에서 탈모 그거 봤었는데. 쇼츠 보긴 봤었는데. 아, 그리고 또 이거 해보긴 해봤거든요. 네, 해보긴 해봤는데, 이거, 아, 이거 PTSD가 오는 이거 회오리가 있긴 하더라고요. 잠깐만. 오, 오, 오. 어우, 죽을 뻔했네. 자, 여기 월업도 있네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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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오케이. 자, 슛, 슛. 참기름 바른 베이어. 님 머리에 뿌리면 이거보다 더 미끄러워.
선 넘네.
아, 참고로 여러분들 이거 말하자면 이거 스트레스 나서 이거 탈모난 거긴 한데, 여기 날개하고 선글라스 있어야 되는데 없거든요? 이거 클리어.
이거 뭐냐, 예, 그 뭐냐, 아이씨 까먹었네. 이거 클리어한 건데 이미 클리어를 했거든요. 왜냐면 아까도 말했다시피 제가 이거 컨텐츠를 찍을 때 이거 클리어를 했었는데 영상으로 이거 찍었거든요. 근데 이게 마이크가 안 돼갖고, 예, 마이크 안 돼갖고 이거 그냥 다시 찍기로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근데 여기는 푸딩 젤리가 없네. 밟으면 사라져요?
선 넘네.
당신 머리카락처럼. <laughs> 아, 놔. 자, 짠, 짠. 따라라라란, 짠. 어우, 어우, 어우. 뭐야 이거. 탈모의 다양한 원인, 유전, 청결하지 않은 두피, 영양 부족 또는 과다, 스트레스, 호르몬 불균형, 지루성 피부염 등 두피 질환, 탈모 타워, <laughs> 외출 구간에서 떨어지? 절대로 떨어지면 안 될 것 같다. 엄청나게 빨리 사라집니다. 그래도 회오리도 빨리 맞죠? 해본 거라 이건 다 알겠죠? 뭐. 여기부터는 모두 대머리야? 어우. 샷. 아. 어우. 쉽지 않은데. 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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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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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헛, 헛. 여기 트롤 있는지 확인해야 됩니다. 트롤 있는지 확인하고. 트롤한테 이거 당하면 머리 뽑히겠죠? 예. 오오오오오. 아, 이거 침착하게 가야 되는데 이거 침착하게 가지를 못하겠네 이거. 저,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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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6층. 먼저 이쪽으로 가서 버튼을 누르세요. 버튼 누르시고 이쪽으로 가세요. 의사 양반 내가 탈모라니? 점프하면 머리 빠져요. 한 번에 죽습니다. 점프하면 진짜 점프하면 안 되겠죠? 오오오오 오, 죽을 뻔.
자, 짠, 짠. 절대 멈추지 않으세요. 난 멈추지 않아. 맞아 누가 내게 그래도 머리는 빠져도 언젠가 잘하고 있잖아. 몰라. 이거, 잠깐만, 여기 그럼 이거 다시 돌아가야 되는 거야? 어이, 뭐야 깜짝이야. 아, 깜짝아. 오, 오, 오게 맞네요. 짠, 따라라라, 짠, 따라라라라. 이거 뭐라고 뭐지? 짠. 자, 바로. 자, 핫, 핫. 좋았어. 오케이. 좋았어. 핫. 짜라라라라. 됐다. 오, 됐다, 됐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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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나는 세계 최강 대머리야. 하얀색 킬파이트는 즉사 파트입니다. 아, 잠깐만. 이거 안 좋은 PTSD가 나오는데? 그만해. 이거 이렇게 가야 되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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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 핫, 오. 자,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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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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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아우, 대라.
Nope.
아우, 얼음 좀 되게 해주세요.
Nope. Nope.
얼음 좀 되게 해주세요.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씨, 멈춰. 얼음!
얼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이건 채팅 왜 있는 거야? 어우. 어우. 아, 여기서 얼음을 외칠 줄이야. 아니, 내가 왜 이딴 곳에서 떨어지는 거야? 어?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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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 설마 이렇게도 가지나? 아, 가지네. 짠. 샷. 아, 아! 아이씨. 여러분들, 이거 유튜브 각이라고 일부러 하는 거 아닙니다. 클리어는 하긴 했어요. 예. 그 녹음한 것들, 오! 녹음한 것들을 그대로 말한 것, 녹음한 것들 그 말을 하긴 했는데 좀 어이없게 떨어지는 경우도 있긴 하고. 어어.
아우씨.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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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짠, 짠, 짠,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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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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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nope, nope.
오, 됐다. 어우. 짜잔. 즉사 파트입니다. 아우, 이거 왜 이렇게, 야, 이거 왜 이렇게 불안하지? 아, 아니, 아니, 저기요! 자, 다시 왔습니다. 예. 아, 이거 또 죽으면 어떡하지? 아! 자, 여기서 왔고, 자, 여기로 와주고, 자, 어우, 뭐야, 이거. 어우, 잠깐만, 야. 쩍벌하지 마. 쩍벌하지 마. 어우, 점프. 쩍벌하지 마. 쩍벌하지 마. 오케이. 자, 여기서, 헛! 헛! 그렇지. 이건 몇 칸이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칸 회오리? 아홉 칸 회오리야, 뭐. 좋았어. 아, 이거 또 이거 여기서 나왔네. 아, 잠깐만. 이거 한번 보자. 나는, 자, 간다. 헛! 오케이. 자, 잠깐만. 헛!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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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헛! 헛! 좋았어. 아, 이거 또 그건가. 아, 이거 미치겠네, 이거. 잠깐만. 오, 아, 이거 끝이구나. 뭐야? 어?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저거 뭐냐? 저 끝에 뭐야, 저거? 잠깐만, 저거 대적템 멤버인데, 저거 멜빡이하고, 또이 빡빡이하고, 로이하고. 야, 여기, 죄다 데몬인 것 같은데? 일단 가보자. 간다. 일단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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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오케이! 됐다. 자, 아, 잠깐만, 이걸 렉 걸린데? 일단 빠르게. 헛! 좋았어. 자, 잠깐만, 여기서 제대로 하자. 제대로 가야 되는데. 헛! 오케이. 좋았어. 이번에도 쉽게 타. 아, 잠깐만. 이거, 아, 이거 떨어질 것 같은데? 아, 진짜 왜 그래? 잠깐만. 아, 진짜 왜 그래? 아, 나 돌겠네, 이거? 이건 뭐지? 자. 잠깐만. 아, 야, 이거는 뭐, 못 깨라고 만든 거 아니냐? 야, 잠깐만. 저거는 못 깨라고 만든 거 같은데? 야, 이거. 자. 오케이, 대기 시간. 시간은 알 것 같아. 한번 가보자. 헛! 오케이! 잠깐만, 여기로 가야 되는데. 자, 간다. 헛! 아! 아이! 아! 아씨. 아, 여긴 어디야? 아, 여긴 어디야, 여기? 아, 나. 자, 여기. 자, 간다. 헛! 어우, 됐다. 자, 여기 와주고. 자, 자, 자. 여기서 간다. 아, 제발. 아, 나 이거 진짜 돌겠네, 이거. 자, 헛! 헛! 또, 오케이. 짠, 자, 헛. 여기서. 다, 오케이. 헛. 잠깐만. 여기는 잘해야 되는데. 제발. 잘해야 된다. 제발. 일단은 해주고. 일단 시간 체크는 완료했거든. 오케이. 아! 아! 아, 이거 침착하게 가야 되는데. 아, 나 이거 진짜. 아, 나 이거 침착하게 가야 되는데, 이거. 일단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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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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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아우씨. 타, 타. 오케이. 자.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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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오케이. 좋았어. 핫, 핫, 핫. 자, 타. 오케이. 핫. 가지고. 자. 헛! 오케이. 됐다. 어우, 됐다.
제발. 오케이. 야, 제발.
5, 4, 3, 2, 1.
이거 두 개 남았는데? 자, 다시 왔습니다. 저, 제발. 자, 짠. 오케이. 여기도 제발. 짠. 됐다. 여기. 아니, 근데 이거, 나 이거, 아니, 이거 PTSD를 극복하, 아니, 이거 PTSD가 이겨버렸네, 이거? 아니, PTSD가 이겨버리고 실화냐, 이거? 와, 나.
Nope.
헛, 헛.
Nope.
아, 짠, 짠, 짠. 오케이. 자, 그래서 짠 해주고. 제발, 쪽발하지 마. 쪽발하지 마. 쪽발하지 마. 오, 쪽발하지 마. 헛, 오케이. 타. 아, 나 근데 아니, 아니. 제발. 아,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여기, 이거 뛰면은 이거 죽잖아, 이거. 이거 죽으려고 만든 거였구만, 이거. 자, 이번에도 제대로 간다. 제발. 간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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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오케이! 짠, 짠, 짠. 제발, 제발. 짠! 짠! 오케이. 자, 여기 잘해야 돼. 헛! 오케이. 제발. 됐다! 자, 제발. 제발. 나이스! 아, 야, 이거 끝났다, 이제. 끝났다, 이거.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얼음인가? 한번 가보자. 얼음 가보자. 됐다. 아, 잠깐만, 저거 어떻게 가냐? 헛! 헛! 오케이, 됐다. 다 왔다, 다 왔다.
제발. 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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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와, 됐다! 와, 됐네요. 탈모가 되신 것을 축하합니다. 네. 아니, 잠깐만, 이거 선글라스하고 날개 이거 벗겨졌네, 이거. 잠깐만. 야, 여기 대저택 멤버들 다 대머리 됐네. 여기 멜빡이, 여기 멜빡이, 또이 빡빡이, 그리고 요미 빡빡이, 푸딩이 한 가닥 됐는데 빠졌네, 이거. 네. 그리고 로희는 모자 벗어져서 노빡이, 이모는 이건 머리 없어서 모자만 벗은 것 같은데. 집사님은 뿔이 없어졌는데? 자, 근데, 아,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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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 어? 나 이대로 대머리로 사야 되는 거야?
さよなら僕の baby.
아니, 머리 생기게 만들어준다며 이 양반들아!